너는 저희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니라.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여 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저희 말은 독한 창질의 썩어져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저희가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렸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이 14절을 시작하는 너는 저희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명하라. 그러니까 이 일은 뭐냐면 그 앞에 있는 11절과 12절로 결론되었던 앞에 내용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일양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이 결론을 일컫고 있습니다. 이 결론은 뭐냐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아주 중요한 내용인 종말론을 말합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크게 나눌 때 셋으로 나눕니다. 창조주 하나님, 섭리주 하나님, 그리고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결론을 내실 것이며 그 결론을 위하여 지금 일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종말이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는 날이 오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를 믿었는가 안 믿었는가와 또한 어떻게 믿음 생활을 했는가를 심판받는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보다 우선하는 종말론의 의미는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계획을 세우사 그 일을 시작하셨고 그 일을 이루시고야 만다 라는 것이 종말론의 가장 으뜸되는 우선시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야 말 것이기 때문에 너희 하는 일을 두렵고 떨림으로 해나가라, 이런 권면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반대하고 또는 하나님이 택하신 그의 백성들이 잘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획을 바꾸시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런 두려운 면이 있죠. 하나님이 그의 뜻을 관철하신다. 그러니 조심해라 하는 뜻과 그 하나님이 가지시는 계획의 내용이 택하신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여 영광된 승리로 이끄시겠다는 계획이요 목표이기 때문에 감사와 감격이 있는 은혜의 확인이 또한 이 종말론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목표와 계획하시는 바가 이루어지고야 말 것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 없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야 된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야 말 것이기 때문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 라는 신자의 유일한 선택을 촉구할 뿐만 아니라 13절 앞에 있는 대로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일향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라는 내용 속에 지금 이 내용이 들어갈 뿐 아니라 그의 택하신 자들에게 향하신 간섭과 인도하심과 택하심과 주신 약속을 성취하시는 일도 실패치 않으실 것이다 라는 은혜와 안심의 약속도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미쁘심이라는 표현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차피 하실 일이라는 이 종말, 모든 역사와 우주의 운명으로 인하여 우리의 선택을 하나님의 뜻에 맞출 수밖에 없고, 동시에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로 하여금 그 계획하시는 거, 목표하시는 바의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오늘 당하는 고난이나 우리의 연약함을 인해서도 실망하지 말아라. 너는 너 혼자 책임지고 있지 않다라는 위로를 동시에 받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문제를 이제 놓고 그래서 뭐라 그랬죠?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말다툼을 하지 말라는 것은 그것은 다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이제 중요한 신앙상의 현실적인 문제가 등장을 합니다. 신앙이란 결국 뭐냐 하면 그러니까 경건의 싸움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경건의 싸움이다. 그러니까 명분을 얘기함으로써 자기의 책임을 슬쩍 떠넘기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걱정을 하고 교회를 위하여 걱정하다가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은 안 하는 이런 교묘한 술책을 부리지 마라 라는 뜻이 되기도 하고, 그런 명분에 빠져서 자신의 경건의 싸움을 게을리하는 일일랑 놓치지 마라. 그리고 그런 시험은 뜻밖의 우리 주변에 많다 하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이 일은 우리 고린도전서 4장에 가보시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주신 그 권면 속에 이미 이렇게 잘 나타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4장 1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여러 번 설명했다시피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가지는 영적 교만, 그래서 나타난 말다툼 때문입니다. 말다툼이라고 표현하는 것 속에 이 내용이 속하는데 비판과 심판이 성행했었죠. 자신의 우월함을 증명하기 위하여 상대방의 약점을 들춰내며 비판하는 일이 아주 성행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비판은 심지어 사도 바울의 사도직에까지 미쳐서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부인하는 도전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하는 얘기죠. 난 내 일 할 테니까 너희 너희 일 해라, 이게입니다. 이게 2절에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난 내가 맡은 일 할 테니까 너희는 너희 맡은 일 해라. 너희 맡은 일은 뭐냐면 너희 신앙의 진보를 보여라, 이겁니다. 너희가 내가 진짜냐 가짜냐라고 따지기 전에 내가 전해준 내용을 너희가 어느 만큼 섭취하고 그것을 실천해서 너희의 믿음의 진보가 어디까지 가 있는가를 봐라. 그게 이제 뒤에 가서 15절 이하 이렇게 나옵니다. 같은 고린도전서 4장 15절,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을 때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서 내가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를 인하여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느니 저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경건의 능력입니다. 경건의 능력. 자신의 신앙이 얼마나 컸는가를 돌아봐라. 너희가 얼마나 비평과 판단이 뛰어난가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너희 실력이 어디까지 와 있는가 봐라. 우리 세상살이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창작과 비평이라는 표현입니다. 창작과 비평. 비평은 창작하는 자를 위하여 도움이 되자고 있는 것인데, 잘못하면 비평이 창작하는 자를 시험에 빠지게 해서 창작 활동을 포기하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비평하는 자에게 한 그 유명한 반론이 있죠. 당신은 그럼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처칠이 당했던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처칠이 미술 무슨 전람 미술 무슨 대회에 심사위원이 됐어요. 그래서 누가 당신이 그림이라고 개뿔이나 그릴 줄 아는가? 이렇게 되자 처칠이 특유의 능글맞은 답을 했죠. 나는 달걀을 낳을 수는 없지만 골았는지 안 골았는지는 알 수 있다. <laughs> 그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건 창작하는 자, 비평하는 자의 몫입니다. 그러나 비평은 창작 활동을 시험에 빠지게 하는 것으로는 쓰이지 않습니다. 창작 활동을 더 뛰어나게 하기 위하여 비평이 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창작 활동을 하는 이들은 비평을 그런 차원에서 수용을 하는 법이죠. 그러나 이게 자칫 비평함으로써 자기가 그 창작 활동을 한 사람보다 우위에 있다라고 자신을 확인하면 창작 활동을 하는 자도 죽이고 자기도 속이는 것이 됩니다. 이것이 신앙 세계에서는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자기 기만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알고 판단할 안목과 실력이 있는 거랑 신앙이 좋은 것과는 별개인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이 일에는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좋은 목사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비평적인 안목은 굉장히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실천하는가 하는 문제는 우린 가진 안목에 비해서는 분명히 좀 낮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더 따뜻한 눈길과 따뜻한 몸짓과 따뜻한 말과 따뜻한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제가 만든 말인데 이대원 목사님이 자기 집안의 가훈으로 정한 거예요. 이게 따뜻한 사람이 되자. 그래서 그 딸이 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가훈 콘테스트에서 그 대상 받은 겁니다. 따뜻한 사람이 되자. 굉장히 좋죠. 들어보니까 저도 옛날에 해놓고 잊었습니다. 잊었다는 것은 실천을 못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말다툼을 하지 말라. 이것은 어디로 가느냐? 디모데후서 2장 16절로 오셔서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라고 해서 이 말다툼이 경건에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라는 것을 여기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누구의 잘못을 지적하고 누구의 약점에 대하여 충고하는 일들은 가능한 한 하지 마십시오. 대부분의 충고는 자기가 못 참아서 하는 거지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경우는 대단히 드뭅니다. 해보셨겠지만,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어떤 사람이 자기가 가진 약점을 지적을 받아서 고치는 예는 거의 없습니다. 그 지적을 받아서 고칠 실력이 있는 사람이면 그 실수를 보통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서는 물론이고 교회 안에서조차도 한 사람의 못난 모습들을 견디셔야 됩니다. 주께서 다 참고 다 견디셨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옳습니다. 그걸 기본으로 갖고 계셔야 됩니다. 사람은 뭔가 하나 괜찮은 것을 하면 굉장히 훌륭한 겁니다. 그러나 뭐 나쁜 점이 많다라는 얘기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린 기본이 못난 사람들입니다. 기본이 못났는데 하나 잘하면 대단한 것입니다. 둘을 잘하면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람입니다. 둘을 잘하면. 하나 잘하기가 바쁩니다. 훌륭한 사람이란 못난 걸 폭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못난 걸 감추고 누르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훌륭하다 그러는 겁니다. 그 안과 밖이 아주 한결같이 훌륭한 그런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 되고 자신과 타인을 그런 기준 하에서 용납하며 용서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성경이 사랑을 논할 때 그래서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바란다 라는 이 사랑의 가장 중요한 덕목을 제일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지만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내가 원래 이 말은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그럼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 하나도 쓸데 그런 말은 할 필요가 없고 여러분 마음에는 없었던 거, 여러분 마음에 있었던 거는 조금 전에 해서는 안 되는 말인 줄 나도 알지만 이라든가 내가 이 말은 안 하고 있으려고 그랬지만 나온 김에라든가 이 얘기는 다 하지 마시고 이런 거 여러분 속에서 안 나오고 성경에 있는 얘기 그걸 하십시오. 성경에서는 아까도 얘기한 대로 얘기한 것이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성내지 않고 째려보지 않고 이걸 성경에 있는 걸 하셔야 되지 여러분 속에서 이 성경에 있는 내용이 여러분 속에서 나오길 바라지도 마십시오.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말하자면 그 삶에서의 우리의 몸짓들, 반응들, 또 표현들은 우리 안에서 나온 건 다 싸움거리밖에 없습니다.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그걸 누르고 내 속에서 나온 얘기 말고 성경에 써 있는 얘기를 하는 싸움을 신앙이라고 합니다.